상대방 집중. 손 내리시고. 흘러와 들어옵니다. 머리 계속 아래로 더 내리면 다리를 아래로 더 내려버리세요.
흔들으세요.
몸을.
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오케이, 상대 다 들어갔다.
무릎 빼시고.
가세요.
무릎, 무릎, 무릎. 그렇죠.
오케이. 오케이. 자, 다리 빼야 돼요.
다리 벌려주세요.
오른 다리 빼야 돼요. 다리 뒤로 뻗어, 뒤로. 다리 뒤로 쭉 뻗어.
다리 오른다리 살리셔야 돼요.
오른 다리 빼야 돼. 오른 다리 빼야 돼.
위로 통 내시고 무릎, 무릎. 숨 고르시고 고르셔야 돼요. 숨. 지금 바로 뛰어요. 왼쪽. 겨드랑이 밟으셔야 돼요. 선생님 왼쪽. 상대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르고 있을 때 거기서 잘 기다리셔야 돼요. 다리가 계속 못 올라오게 겨드랑이 잡고 밀어내고 다리 한쪽부터 정리하시고 무릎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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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 올렸으면 브릿지 치셔야 돼요. 선배 손 잡고 오른쪽으로 목 밀어내시고 오른쪽 오른쪽. 오른쪽입니다. 오른쪽. 상대가 베이스가 오른쪽, 왼쪽에 있어요. 무릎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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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빠져나오세요. 다리가 들렸을 때 겨드랑이 밟으시고 브릿지를 오른쪽으로 치셔야 선배님 목 누릅니다. 이렇게 못 빠져나가요. 선배님 겨드랑이 열리시면 안 돼요.
잘 눌러놓으셔야 돼요. 삼십 초.
다리 하나 풀어, 풀어내시고 천천히 치셔야 돼요. 왼쪽으로 계속 미시면 안 돼요. 오른쪽으로 미셔야 돼요. 상대방이 오른쪽에 걸고 있기 때문에.
선생님 위로 계시면은 submission 걸립니다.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. 겨드랑이 열리시고 손바닥으로 손으로 하지 마시고 손바닥으로.
어, 이제 상대 푼다. 이제 상대 푼다. 이제 패스해야지. 너무 방어적으로 하면 안 돼. 야, 야, 앉아, 앉아, 앉아.
상대 팔 잡고
이게 그만 보라고.
손으로 팔 잡으시고 오른쪽으로 치세요. 다리 하나 풀어내시고
가, 가, 가. 박아, 머리 박아.
팔 잡고 다리가 안 풀려서 돼요.
야, 왜 봐?
삼십 초 남았어요. 상대가 위로 강하게 할 때 다리를 주세요.
누가 우리 편이냐?
아, 야, 야, 야.
상대를
안 걸려, 안 걸려.
그냥 계속 해봐요. 서브미션 한번 해봐도 되겠다.
계속 가, 그냥.
바로.